주께서 너희를, 그래 본문 읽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때 너희를 그랬어요. 근데 그 마음에 이제 전달될 때는 그리 받으면 이해가 안 되죠. 어떻게? 마음에는 주께서 우리를 그렇게 이제 이해해야 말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볼게요. 주께서 우리를, 주께서 아무개를, 그 다음에 뭐 할 차례지요? 주께서 나를, 그렇게. 성경 읽을 때 그런 변화를 거쳐서 내 마음에 들어와야지 그 다음 연결이 되지요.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그날은 이제 마지막 날이에요. 끝이에요. 마지막 종말에, 그날에 너희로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요 한 절만 딱 적어서 이렇게 주머니 넣고 다니면서 매일 보면은 다른 성경 하나도 안 봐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왜 성경에 그랬었잖아. 주께서 너를,
주여.
주께서 너를 마지막 최후의 그날 그 시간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내가 견고하게 지킨다.
아멘.
그러면 됐지. 가끔 우리 교인들이랑 기도할 때 마지막에 날에 칭찬받게 하소서. 아, 좋은 말이에요. 좋은 말인데 굉장히 위험한 말이야. 칭찬을 5개 받았는데 책망 1개 들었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돼? 칭찬 10가지 받았는데 책망 한 가지밖에 안 받았어. 그럼 어떻게 돼? 괜찮겠지? 그게 뻥이에요. 칭찬 100가지 했는데 한 가지 책망 때문에 지옥 보내버려요. 성경에 그랬었어. 에베소 교회 이거 잘하고 저거 잘하고 저거 잘하고 저거 다 잘했대요. 다 네가 한 가지, 한 가지 네가 잘못했는데 저 사랑을 잃어버려. 한 가지 때문에 내가 촛대를 옮겨, 불을 꺼버려, 간판을 내려버려, 명단의 이름을 그어버려.
칭찬받는 게 좋은 게 아니고 책망받을 것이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게 마음에 들어와야 되는데 칭찬 100가지 받아도 소용없어. 책망 안 받으면 돼요. 책망. 근데 칭찬 100가지 받기는 쉬운데 책망 한 가지도 안 받기 어렵거든요. 그건 안 되거든요. 이 목사도 안 돼. 여기 아무도 안 돼. 대한민국 온 세계 사람 단 한 명도 책망 안 받도록 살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으니까 오라 인간은 괴롭도다 허탕이다 이 말이에요. 암만 떠들어도 허탕이에요. 암만 떠들어도 허탕이에요. 인간은 안 되는데. 그런데 주께서 너를 그 마지막 순간에 책망이 없도록 끝까지 끝까지 내가 견고하게 지키리라. 이것이 신앙이, 이거 신앙이지. 근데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를 볼 때 여러분 성경을 쭉 보시면서 물론 성경 하나님 말씀이지만은 그래도 착안하고 중요하게 볼 때가 또 있지요. 있습니다. 근데 신약 성경이 27권인데 분량이 제일 많은 성경이 고린도전서, 고린도 교회 보낸 편지가 제일 위에 있어요. 그것을 조금 확대해서 가면 그것은 신앙의 사전이에요. 신앙의 사전을 보려거든 고린도전서만 조금만 온갖 것이 다 들었어요. 없는 것이 없어. 실수도 있고 뭐 거기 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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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결한 것도 있고 형편없는 것도 있고 별별 게 다 나오는 성경이 고린도전서예요. 우리 거기에 해당하는 사람들이에요. 와, 별별 문제 다 있다니까요. 가정 문제, 애정 문제, 사회 문제, 뭐 의식주 문제 다 들어있는데 그 성경을 쓰면 제일 첫 장, 첫 머리에 주께서 너를 아무개를 절대로 책망 없이 살도록 해준다. 그렇게 이루어지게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냥 되는 건 아니야. 그 다음에 9절 보면 너희를 9절에는 어떻게 해야 견고하게 붙들어주는 이치를 어떻게 설명하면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참 문장은 대단히 압축을 해가 줄여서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을 교제하게 하시는데 그냥 교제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그 속에 집어넣고 예수님과 믹사를 해가지고 우리 성도와 교제하게 되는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요, 하나님의 보증이요, 하나님의 취미요, 하나님의 낙이야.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성도의 교제라는 말이 굉장한 가치인데 인간은 누구나 다 교제를 해요. 모든 사람은 교제하고 살아요. 인간은 교제하는 그 재미가 인간의 재미고 인간의 행복이고 다 거기 들어있습니다. 이 세상 정치, 사교, 외교 다 실패했어요. 인간 교제 거의 실패했어요. 그런데 너희를 불러, 너희를 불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교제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이 들어와가지고 우리를 교제케 하면은 거기는 기대를 저버릴 수가 없어요. 의심이 증폭되는 법이 없어요. 그거는 실패가 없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다.
아멘.
하나님의 축복이 뭐냐? 돈 아니. 우리가 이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를 제대로 하면은 하늘나라 가는 거 아무 걱정 없어요. 그것이 훈련되어야 하늘나라 가서 살아요.
아멘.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를 할 줄 알아야 천국 가서 생활을 해요.
아멘.
그 교제예요. 교제. 그리고 우리 사도신경 할 때도 성도의 교제, 신앙 고백할 때도 들어가는 문제. 그러면 이제 쉽게 설명하려니까 음식을 만들 때 참 맛있게 먹는 데는 반드시 반드시 어느 나라 요리든지 세 가지가 들어가는 요소가 있어요. 음식 요리의 요소가 첫째 뭐예요? 첫째는 솔트, 소금, 간이에요. 간이 들어가야 돼요. 어느 나라나 어느 음식이나 음식에는 간이 맞아야 돼요. 간은 많이 들어가면 독이요. 작게 들어가면 싱거워, 메스꺼워. 적절하게 들어가는 그 노하우, 간.
간이 맞아야 되죠. 간만 들어가면 합니까? 아니에요. 두 번째는 기름이 들어가야 돼요. 기름이 굉장히 음식을 아주 변화를 주고 부드럽게 맛을 제조해요. 소금과 기름과 마지막에 뭐예요? 설탕이에요. 당이 들어가야 돼요. Sweet해야 돼요. 그래서 salt, oil, 하나 뭐라고요? Sugar. <laughs> SOS예요. 세상 모든 사람은 먹거리라는 것은 그 SOS라는 마크를 가지고 행복을 누려요. 우리가 예수께서 우리와 더불어 교제하는 인간의 교제라는 인간의 맛도, 이 교제의 행복도 SOS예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믿음과 소망과 사랑 항상 있다 그랬죠. 하나만 있어도 안 되고 둘만 있어도 안 되고 하나 빠져도 안 되고 항상 같이 세 개가 돌아가야 돼요. 간과 <laughs> 기름과 당과 이것이 음식, 어느 음식이나 다 들어가서 사람의 구미를 충족시키는 것처럼 인간 교제에도 이해관계 하나 갖고는 안 되지. 기분 좋은 거 안 되지요, 안 되지요, 안 되지요. 서로 어떤 사상이 일치하는 거 안 되지요. 그까지는 안 돼요. 다 깨져요. 우정이 깨지고 애정이 깨지고 가정이 깨지고 세상이 왜 이렇게 박살이 나냐면 이 3요소 가운데 다 결여가 되어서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신앙에도 SOS, 예수님께서 우리와 더불어 계시는 첫째 S가 뭐예요? 세이브, 구원이야. <laughs> 구원이죠. 나는 길이요. 그 구원이라는 뜻이에요. 길, 길, 구원입니다. 사는 길. 그래서 세이브, 구원. 구원받고 나면 구원이 딱 오면 두 번째가 있어요, 여러분. 두 번째가 기가 막힌 게 있어요. 음식에 오일이 들어가면요, 모든 게 누그러지고 풀어지고, 근데 구원이 닫고 나면 마음이 오픈, 열려요. 닫혔던 하늘이 열려요. 막혔던 귀가 열려요. 몽롱하던 시야가 열려요. 천국의 길이 열려서 오픈. 그래. Save, open, O. 셋째는 뭐예요? 저절로 success. 성공이지.
모든 사람은 실패로 끝나요. 모든 사람은 실패로 끝나요. 왜? 죽는 것은 육체의 삶의 마지막 실패예요. 그건 한 사람도 예외가 없어요. 그 다음에 죽고 나면 어디로 가는지 모르니까 그는 더욱 실패예요. 실패지. 알아야지 뭐. 모르면 실패라니까. 시험을 칠 때도 답을 안 썼다. 그럼 왜 안 썼나? 모른다. 그러면 면제 받습니까? 세상에 모르는 것이 제일 비극이고 모른단 말이 제일 악한 말이에요. 몰라 그러면 괜찮은 줄 알지만 우리 사람은 항상 실패를 즐겨요. 나 몰라. 그 실패인데. 실패야. 보세요. 하다 모른대요. 기억 안 난대요. 그거는 굉장한 악하고 기만이거든요. 그 석세스, 우리 성공 다 압니다. 다 알고 답을 가지고 있어요. 요즘 알파고가 막 우리 하나님만큼 온 지구상에 꽉 찼어요. 웃기는 거예요. 그거는 기계고 조작하는 겁니다. 조작 가지고 장난치고 노는 인간은 큰 장난감 가지고 이제 사는 시대 됐어요. 인간은 완전 장난판이에요. 장난입니다. 알파고가 어디 있습니까? 사람의 지혜를 다 기계를 만들어가 기계를 조작해서 조작하는 거거든요. 조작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모든 답을 다 주셔서 모르는 게 없어요. 뭐가 몰라요? 죽으면 어디 가요? 알지요. 세상 원수가 뭐예요? 시작이 뭡니까? 다 답을 가지고 있죠. 다 답을 가지고 있죠. 우리는 성공의 삶을 사는 때문에 Safe, Open, Success, SOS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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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믿음, 소망, 사랑, 길과 진리와 생명.
아멘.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절대로 실패할 수가 없어요.
주여, 아멘,
욕망이 갈증돼가 우울증 걸릴 수가 없어요.
아멘.
의심이 증폭돼가 사람이 자살을 그런 게 없어요.
주여,
욕망도 의심도 예수 안에는 없어져요.
주여, 아멘.
무엇이 의심의 안개 그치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의심의 안개가 다 그치고 이 욕망의 광란이 세상에는 가득 차서 욕망과 욕망이 부딪히지만은 우리는 주 예수 안에는 아무 욕심도 욕망도 우리는 계산하지 않잖아요. 계산 없잖아요. 얼마나 행복해요. 얼마나 행복해요. 너희를 아무개를 불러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미쁘다는 말은 세상에 쓸데가 없어요. 미쁘다는 말은 쓸 수 있는 장소가 없고 그런 인물이 없어요. 기쁜 거 아시죠? 기쁜 거는 한 80점쯤 돼요. 사람 보통은 60점이 크면 보통 기쁨만 80점 올라가요. 이쁜 것은 뭐? 이쁜 것은 한 90점쯤 돼요. 사람이 이쁘다 그러면 혹해요. 뭐 그것이 옷이 됐든지 뭐 집이 됐든지 사람이 됐든지 기쁘고 이쁘고 그는 있어요. 그러나 미쁘다는 말은 쓸데가 없어요. 아, 미쁘다는 데는 나라에도 없고 서양에도 없고 동양에도 없고 미국에도 없고 한국에도 없어요. 하나님은 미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주신다면 주시고 된다면 되고 하신다면 하십니다. 믿으면 살리라. 믿으면 되리라. 끝까지 너를 경고케 하여 책망 no, 책망 없게 내가 너를 지켜주신다는 그 말씀을 따라 예수 안에 교제하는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고 교회에 나오면 성도의 교제, 이거 신앙하고 거의 비중이 같은 줄로 알아서 성도들 낳게 되는데, 우리 교회 오는 사람이 세상에 제일 복 많은 사람이에요. 인사 잘 하시고 인사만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예수의 사랑으로 우리 만났으니까 그 인격이 나처럼 소중해. 예수 믿고 난 다음에 가치가 바뀌고 세계관이 바뀌고 인생관이 바뀌는 게 뭡니까? 저쪽에도 나다. 이건 나고 저쪽은 다른 나다. 너다가 아니에요. 저쪽은 다른 나예요. 그 사람은 나하고 똑같은 다른 나가. 예수께서 네 몸을 사랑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 그쪽에는 내가 사랑할 내가 있는 거예요. 여기는 사랑하는 내가 있고 그 사랑받아야 할 내가 거기 있다 싶으면 다 나다. 다 나야. 다 나와 같은 사람이고 다 나와 같은 목적도 같은 것이니까 이제는 신앙의 SOS, Save Open Success.
Salt, oil, sugar. 저는 인간미가 그러니까 충만해서 인간미가 넘치는 인간미가 없다. 끝이야. 인간미가 죽었다. 끝이요. 인간미 모른다. 그는 더욱더 망한 거예요. 인간미가 철철 넘치고 보면 맛이 나. 간간하고, 어? 매끈매끈하고 달콤하고 사람의 그 맛이 나야 돼. 그 언어가 됐든지 얼굴 표정이 됐든지 그 사람 인생관이 됐든지 모든 것이 세 가지 맛이 나야 되는데 간맛도 나고 부드러운 맛도 나고 단맛도 나는 것처럼 신앙인은 그 향기를 보유하고 우리가 마지막 날에 책망받을 것이 없는 천국 시민으로 현재가 그런 것이 증명이 되는 그런 우리 교회 성도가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